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츠코야의 다츠코입니다. 잘 지내셨나요? 어, 저는 유튜브를 찍지 않는 동안에 음, 많은 일을 겪었죠. 정말 많은 일을 겪었어요. 일본 건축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영상을 만들어야겠다라고 채널을 개설하고 난 뒤에 어, 한일 관계가 나빠지기 시작하면서 일단 제일 먼저 들었던 생각은 유튜브 막 시작했는데 음, 뭐랄까 진짜 준비를 제대로 하고 있었고 그것을 위해서 음, 큰 틀이 잡혀있는 테마 여행도 짜고 있었고 네, 많이 준비를 했었죠. 이것도 궁금하시겠다, 저것도 궁금하시겠다 해서 영상을 만들고 있는 도중에 일어난 일이었으니까 사실 굉장히 충격도 컸고 어떻게 반응해야 될지도 몰랐고, 그리고 제일 컸던 거는 사실 제가 일단 학업에 종사하고 있는 사람이었다는 거 가장 큰 문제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께 어, 죄송합니다 라는 말을 남기고 잠시 음, 시간을 갖겠습니다 라는 식의 어, 여-, 올리고 나서 잠시 동안 생각을 갖다가 이렇게 다시 카메라 앞에 앉게 되었습니다. <laughs> 아, 몇 번을 앉아도 카메라는 어색하네요. 사실 한일 관계가 나쁜 와중에 가장 무서웠던 것은 제가 일본이라는 다수에 속해 있다는 것이 아니라 같은 한국인인데 저의 사정을 잘 모르는 상태로 일본에 관련이 있다는 것으로 욕을 많이 먹었거든요. 그게 솔직히 저는 가장 충격이었고 가장 큰 사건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어떻게 해요. <laughs> 저에게 있어서는 일본이라는 큰 관심사가 있었는데 그거 전체를 부정을 당하는 거니까 예, 좀 음, 많이 힘들더라고요. 아무튼 저는 이렇게 살아있고요. 다시 카메라 앞에 앉았습니다. 일단 첫 번째 근황. 짜잔! 저 졸업했습니다. <laughs> 오늘 졸업식이었고요. 공학 석사입니다. 건축학과로서 칠 년 반을 다녔고 이제 공학 석사를 갖게 되어서 두 번째 근황, 시월부터 설계사무소에 입사를 하게 되어서 다니게 되었습니다. 입사를 많이 미뤄왔었고 이렇게 저렇게 해서 시월부터 무사하게 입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범용적으로 일본 건축을 알릴 수 있는 컨텐츠를 만들고 싶었는 게 큰 목표였는데 어, 이제는 좀 더 타겟층을 줄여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컨텐츠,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 여러분들이 뭐 궁금한 점들에 관해서 이제 대답을 하고 그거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그런 식의 컨텐츠를 만들고 싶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 유튜브랑 동시에 저는 여러 가지 활동을 많이 하고 있는 사람이거든요. 이번에 좀 다시 큰 결정이지만 일 급 건축사를 준비해 보려고 합니다. 일본의 일 급 건축사는 국가기관이 인정한 국가 자격이고 육만 명 중에 칠천 명이 합격하는 어마무시한 그냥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여러 가지 사정으로 할 생각이 전혀 없었는데요. 건축으로 밀고 가는데 일단 전문성 하나는 확보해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컸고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거에 대해서 정보가 굉장히 미흡한 점, 그리고 한국인 선례를 제가 본 적은 없던 것 같아요. 솔직히 이번에 한번 도전을 해보고 싶다는 점이 가장 큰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그거 관련해서도 영상을 제작을 할 수 있으면 해보려고 해요. 근데 제가 그걸 진짜 공부를 하려고 하면 어, 정말 잠을 많이 줄여야지 제가 합격을 할 수 있는 노릇이고, 그리고 더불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주고자 컨텐츠를 제작한다 그러면 와, 진짜 잠을 얼마나 줄여야 될까? 더 크게. 시월 입사, 시월 수험생 시작, 구월 졸업. <laughs> 이렇게 해서 한번 진행해볼까 해요. 여러분도 많이 응원해주시고 많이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이 분짜리 영상을 계획했는데 이게 몇 분짜리가 <laughs> 될까요? <laughs> 여러분, 아무튼 지금까지의 영상도 즐겨주셨다면 앞으로의 영상도 꼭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번에 만나요. 빠잉!